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격주 목요일마다 MC로 고정 출연하고 계시는 MBC1 음악 프로그램 트롯 챔피언. 이러한 트롯 챔피언은 다음 주 7월 13일 목요일 21화 방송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. 다음 주 방송이 될 21화 트롯 챔피언 생방송 사전투표가 6월 29일부터 7월 5일까지 챔피언송 투표가 진행됐습니다. 이 같은 투표에 장민호님의 이번 신곡 인생일기에 많은 팬분들이 투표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다음 주 목요일 방송이 될 21화 트롯 챔피언 방송에서 장민호님의 인생일기가 챔피언송에 올랐으면 좋겠습니다. 장민호님이 MC로 고정 출연 중인 프로그램인 만큼 장민호님의 이번 신곡이 상을 받는다면 더없이 기쁠 것 같은데요. 장민호님의 인생일기 무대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 축제들에서도 이제 만나볼 수 있어 너무도 기쁩니다. 이번에도 역시나 중독성 넘치는 명곡을 선물해주신 장민호님이신데요. 노래 너무 좋습니다. 다음 주 목요일 방송이 될 트롯 챔피언 너무도 기대되는데요. 또한 장민호님의 수상도 기대하겠습니다.